있습니다. 인생길이 평탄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사건 사고가 많은 사주가 있습니다. 운에서 일지를 충할 때는 사고수 12구설 송사가 있고요. 운에서 일지와 인사신 사명을 이룰 때도 그렇습니다. 일지가 재살이거나 재살 운에는 다툼 등으로 인해 경찰서에 추격할 수 있고요. 일지가 형되면 감금되거나 납치될 수 있는데요. 신살로는 천라지망을 꼽습니다. 백호대살이 형충이 되면 객사나 교통사고가 염려되는데요. 괴강 양인의 형충 역시 그렇습니다. 상관운이 형충이 되면 관재수 사고수가 있고요. 칠살에 상관형이 되든가 역마 지살이 일지를 형하면 교통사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인생길이 평탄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사건 사고가 많은 사주가 있습니다. 운에서 일지를 충할 때는 사고수 12구설 송사가 있고요. 운에서 일지와 인사신 사명을 이룰 때도 그렇습니다. 일지가 재살이거나 재살 운에는 다툼 등으로 인해 경찰서에 추격할 수 있고요. 일지가 형되면 감금되거나 납치될 수 있는데요. 신살로는 천라지망을 꼽습니다. 백호대살이 형충이 되면 객사나 교통사고가 염려되는데요. 괴강 양인의 형충 역시 그렇습니다. 상관운이 형충이 되면 관재수 사고수가 있고요. 칠살에 상관형이 되든가 역마 지살이 일지를 형하면 교통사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인생길이 평탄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사건 사고가 많은 사주가 있습니다. 운에서 일지를 충할 때는 사고수 12구설 송사가 있고요. 운에서 일지와 인사신 사명을 이룰 때도 그렇습니다. 일지가 재살이거나 재살 운에는 다툼 등으로 인해 경찰서에 추격할 수 있고요. 일지가 형되면 감금되거나 납치될 수 있는데요. 신살로는 천라지망을 꼽습니다. 백호대살이 형충이 되면 객사나 교통사고가 염려되는데요.